오늘도 이 귀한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예배하고 기도하는 이곳에 있는 모든 분들과 또 음성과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응답의 축복이 함께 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민수기 삼십사 장 말씀을 함께 살펴봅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차지할 땅의 경계를 정해주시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차지하게 될 것인지 그 경계선을 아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제시해 주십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각 지파에게 각 지파가 담당해야 할 땅의 경계와 영역을 각각 지정해 주십니다. 우리가 주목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책임져야 할 땅의 경계가 있고, 그리고 각 지파가 담당해야 할 땅의 경계가 각각 주어져 있다는 것이죠. 오늘은 하나님께서 이 경계를 정해주신 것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영적인 깨달음 두 가지를 여러분과 한번 나눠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이 경계는 하나님께서 정하신다는 것입니다. 이 경계는 하나님께서 친히 정해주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차지하게 되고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감당해야 할지는 하나님께서 직접 지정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각 지파가 감당해야 할 영역, 그 땅, 그 사명 또한 하나님께서 제비뽑기를 통해서 정해 주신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께서 주셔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심 가운데 하나님이 책임지게 하신 땅의 영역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기억할 것이 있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정해주신 영역들이 있어요. 여러분이 책임져야 할 경계선들이 있습니다. 어디입니까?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직장과 여러분의 지역사회와 또 우리 교회 안에서의 각각의 영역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모든 삶의 영역들 그리고 책임져야 할 경계들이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졌다는 사실을 오늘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 기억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의 맡겨진 그 경계와 그 영역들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두 번째 깨달음은 모든 땅을 맡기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땅을 맡기실 때, 백성들에게 땅을 맡기실 때 모든 땅을 다 맡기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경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경계가 있고 각 지파에게 주신 경계선이 있어요. 그것은 무엇을 말씀합니까? 그들이 감당해야 할 사명의 범위인 것입니다. 그 땅을 지켜야 하고 그 땅을 가꾸어야 하며 그 땅을 일구어야 하는 사명의 자리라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모든 땅을 맡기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경계를 정해 주셨다는 거예요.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인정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무엇을요? 우리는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영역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영역 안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겸손하게 무릎을 꿇고 하나님이 주신 경계까지 감당할 수 있음을 알고 그 안에서 최선을 다하며 겸손하게 나아가는 것이죠. 그럴 때 하나님께서 다른 부분들, 그 경계 너머의 부분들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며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기도하시고 또 하루를 살아가실 때 한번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사명의 자리는 어디인가? 그리고 그 경계는 어디인가? 내가 어디까지 감당해야 하며 하나님께 맡겨야 할 부분들은 어디인가? 철저하게 돌아보시고 하나님이 맡기신 사명과 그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전진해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땅의 경계를 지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때로는 우리가 모든 것을 감당해야 할 것 같고 모든 책임을 내가 홀로 져야 할 것 같은 부담을 느낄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것에는 영역이 있고 경계가 있으며 그 너머에 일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귀한 영적인 깨달음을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맡기신 영역들 오늘 하루도 최선을 다해 섬기며 충성스러운 종으로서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셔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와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는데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기도의 제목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마음을 쏟으며 간구하며 기도하며 나아가오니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가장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고 가장 정확한 때에 응답해 주시어서 우리 삶에 주님의 응답이 가득하여 하늘의 뜻이 우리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건강과 사업장의 축복과 자녀들의 앞길과 가정의 평안과 모든 마음의 기쁨과 감사가 가득한 우리들이 되도록 주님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브이아이피 초청잔치를 은혜 가운데 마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많은 영혼들을 보내주셨습니다. 특별히 그 은혜 가운데 예수님을 영접하기로 결단한 영혼들이 있습니다. 새가족 모임에 참여하기로 결단한 영혼도 있습니다. 예배에 다시 참여하고 목장에 다시 참여하기로 결단하고 작정서를 낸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그 영혼들을 우리가 전심으로 돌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한 영혼도 빠짐없이 마음에 주신 하나님의 마음들을 이제 이 교회에서 실천하고 하나님의 품에 깊이 안길 수 있도록 그 영혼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함께 천국잔치의 축복을 누리는 은혜와 감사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드려진 소중한 예물들이 있습니다. 그 위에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